안녕하세요 우리 보석이들, 밀캣입니다. 오늘은 이 어뮤즈의 젤핏 틴트, 요번에 아주 예쁜 어뮤즈 신상 틴트가 나왔잖아요. 자, 빠르게 퍼스널컬러 진단 분석과 함께 리뷰 솔직하게 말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바로 go go! 일단 케이스 디자인이 다 했다고 보입니다. 알약 같은 디자인에 작아서 파우치나 가방에 넣고 다니기 좋아요. 얘는 입술 주름을 없애주는 예쁜 글로스 틴트라고 보시면 되세요. 한 번만 발라도 싹 입술에 퍼지면서 예쁜 글로시 립을 만들어줘요. 그리고 산뜻하기보다는 쫀쫀 혹은 살짝 끈적거리는 느낌이라서 호불호가 좀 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쫀쫀 쫀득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 좋아하실 것 같아요. 약간 반 탕후루 립 정도? 그리고 이런 립은 그냥 음파 음파만 하면은 기름을 많이 먹은 것 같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죠. 그래서 꼭 음파 음파한 후에 면봉으로 입술 외곽을 닦아주시면 전혀 부담스럽지 않고 예쁜 글로시 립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발색 같은 경우는 색이 곧잘 보이는 편이에요. 그리고 첫 색과 약간 시간이 지났을 때의 색이 좀 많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 첫 색으로만 얘를 판단하시면 안 됩니다. 첫 색은 좀 불투명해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좀 얘가 투명해지면서 흰기가 싹 사라져요. 그래서 탁한 색들은 더 탁해지고 약간 어두워 보이게 발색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얘가 사람 입술색에 영향을 좀 많이 받는 타입의 틴트예요. 그래서 입술에 보라끼나 회기가 좀 많이 도시는 분들은 제가 말하는 것보다 발색이 더 차갑게 올라오실 수 있고요. 입술이 남들보다 어둡거나 진하면은 제가 말하는 것보다 좀 더 진하거나 어둡게 발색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착색은 전체적으로 살짝 있는 편이지만 한정판으로 나온 펌킨 젤리랑 일, 이, 삼 호는 착색이 정말 미미한 편이었습니다. 또 제품 자체도 촉촉한 편이라서 역시 그래서 지속력은 크게 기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아침에 이걸 바르고 출근하니까 립이 좀 거의 다 사라졌었어요. 자, 그럼 펌킨 젤리까지 해서 총 아홉 가지 컬러, 컬러 분석 알려드리면서 퍼스널 컬러별로 진단 바로 해볼게요. 먼저 펌킨 젤리. 차분한 코랄에 브라운이 한두 방울 들어간 색이에요. 착색은 레드 계열이었어요. 너무 탁하지도 발랄하지도 않아서 봄 웜톤, 가을 웜톤 두루 데일리 립으로 사용하기 너무 좋은 컬러랍니다. 무난한 컬러로 질리지 않으실 거예요. 삼백육십오 일 사용하기 좋답니다. 자기가 어떤 웜인지 정확히 모르시는 웜톤 분들에게 추천해볼게요. 영일 복숭아 젤리. 정말 딱 과일 복숭아색으로 노란기 없는 핑크색이에요. 착색은 오렌지 베이지 계열이에요. 실발색은 뉴트럴과 웜 사이의 핑크 립이었어요. 진짜 아주 아주 예쁜 과일 복숭아색으로 발색이 올라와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만든 거지? 이 복숭아 도른자 어뮤즈 같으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쿨톤인 제가 발라도 크게 뜨진 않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하지만 제일 예쁜 타입은 봄 웜톤 라이트와 true이고요. 봄 웜톤 브라이트 분들은 쌩얼 립이나 립 베이스로 쓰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영이 Healthy Salmon. 예쁜 웜 핑크 컬러예요. 코랄은 살짝 몇 방울 들어간 느낌이에요. 착색은 레드 계열이에요.
입술 위에 발색하면은 훨씬 더 발랄하고 화사한 고채도의 웜 핑크로 발색이 올라와요. 와, 진짜 실발색이 훨씬 더 예쁘더라고요. 고채도라서 봄 웜톤 브라이트에게 엄청 강추합니다. 이런 색 너무 간만에 봐서 쿨톤인 저도 두근두근했어요. 영삼 누핑크. 누드색에 핑크가 몇 방울 들어간 색으로 보였는데 얘가 시간이 지나면 흰기가 싹 사라지면서 완전 예쁜 엠엘비비 핑크로 쓰기 좋은 색까지 보였어요. 착색은 레드 계열이에요. 뉴트럴과 쿨 사이의 핑크색으로 입술 발색이 올라왔고요. 영일 복숭아 젤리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제 얼굴에서는 이 누핑크가 훨씬 더 예쁘게 올라오더라고요. 생각보다 너무 예뻐서 충격적이었어요.
아주 쿨한 컬러가 아니라서 일단 봄 웜톤 라이트와 true는 매우 찰떡이고 봄 bright는 엠엘비비나 lip base로 사용하기 좋아요. 여름 쿨톤 분들 중 노란 피부 쿨톤들도 너무 잘 어울리실 거고요. 겨울 쿨톤 분들은 쌩얼 lip으로 추천합니다. 하지만 극 cool만 받는 분들에게는 추천하지 않을게요.
영사 장미우유. 아주 예쁘고 화사한 푸시아 핑크색이에요. 시간이 지나면서 흰기는 사라지니까 걱정 마세요. 착색은 진한 쿨핑크예요. 실발색은 뒤로 구르면서 봐도 아주 쿨한 푸시아색이랍니다. 핑크는 사랑스러운 색이라서 여름 쿨톤 분들이 진짜 잘 어울릴 색이에요. 여름 쿨톤 라이트와 true에게 추천하지만 심한 노란 피부 쿨톤에게는 추천이 좀 어려워요. 겨울 쿨톤 중에서는 브라이트 톤 중 핑크 베스트인 분들에게만 추천하며 역시 심한 노란 피부 쿨에게는 추천이 어렵습니다. 영오 오트 무화과. 팔목에서는 흐린 coral brown 핑크색으로 보였어요. 많이 차분한 색이었어요. 착색은 진한 red brown 계열이에요. 실발색은 흐린과 탁한 사이 정도의 브라운이 살짝 들어간 warm 핑크로 발색이 올라왔어요. 가을 웜톤 mute에게 제일 추천합니다. 정말 매력적이고 고급지며 우아한 컬러랍니다. 서울걸. 팔뚝 위에서는 차분한 흐린 mauve 핑크색으로 발색이 올라왔고요. 착색은 진한 보라 핑크예요. 그래서 실발색은 조스바 먹은 것 같은 입술색이 됩니다. 보라끼가 보이고 탁하면서 deep한 cool mauve 컬러예요. 그래서 겨울 쿨톤 deep톤이 daily lip으로 무난히 사용하기 좋아요. 또한 여름 쿨톤 mute도 호환이 가능해요. 다만 심한 노란 피부 쿨톤들에게는 추천이 힘들어요. 영칠 캐러멜. 탁하고 살짝 어두운 브라운 계열의 색이에요. 이런 색, 이런 lip 제형에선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착색은 진한 red brown이에요. 실 발색은 탁하고 deep한 브라운 lip으로 발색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가을 웜톤 deep에게 제일 추천합니다. 가을 웜톤 deep톤 중 촉촉한 lip 덕후분들 이거 진짜 무조건 사세요.
뮤트톤들은 은은히 바르면 딱 좋으실 것 같아요. 마지막 영팔 고저스 모브. 팔뚝에서는 모브가 좀 들어간 탁한 cool red 계열의 색으로 올라왔어요. 착색은 진한 핑크 red예요.
실 발색은 탁하면서 뭔가 쿨해 보이면서도 warm해 보이는 오묘한 컬러로 발색이 올라왔어요. 이 컬러가 입술색을 제일 심하게 탈 것 같아요. 입술에 회기 보라기가 많다면 더 쿨하게 올라오실 거예요.
이름과 다르게 모브가 잘 보이지는 않지만 굉장히 분위기 있고 우아한 컬러랍니다.
일단 가을 mute와 여름 mute에게 모두 추천합니다.
모브는 영육 서울걸에 더 잘 보여요. 자, 이렇게 해서 어뮤즈 젤핏 틴트 전색 퍼스널 컬러별로 진단 분석이 끝이 났어요. 진짜 따끈따끈한 신상이라서 궁금하셨을 분들 엄청 많았을 텐데 좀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쯤 꾹 눌러주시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뿅!